할렐루야. 찬송가 352장 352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로 나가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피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근대곤을 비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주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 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리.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4장 1절로 10절까지입니다. 365페이지.
사사기 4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희들 새벽기도의 본문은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주일 날은 새벽기도회를 가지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본문은 여러분들이 댁에서 읽으시면서 스스로 묵상하는 시간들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본문을 건너뛰면서 이렇게 본문을 읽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저께 말씀을 잠깐 우리가 보면은요, 에훗이라는 선지자가 나타났을 때에 그가 모압이 이스라엘 땅을 괴롭힐 때에 에훗이 나타나서 이 모압의 백성들을 물리치고 자그마치 80년이나 되는 평화의 기간이 이 이스라엘에 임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때에는 어떤 일도 있었냐면 에훗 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이는 엄청난 업적을 이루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4장 1절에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사사기 말씀을 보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말씀들이 나올 것입니다. 사사들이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면 그때는 잠시 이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제사도 잘 드리다가 에훗이나 아니면 다른 선지자들이 떠나게 가게 되면 또 악을 행하는 그런 반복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자, 또 어떤 일이 반복되게 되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을 넘겨버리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야빈 왕은 엄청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나무병거가 아니라 철병거를 900대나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을 점령해서 20년 동안이나 통치를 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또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스라엘도 그러면은 철병거를 좀 준비해 놨으면은 야빈 왕에게 점령당하지 아니하지 않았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잠시 전에 봤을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는 사람은 소모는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철병거 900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고 있느냐 아니냐, 이것이 중요하지 철병거 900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들이 이 가나안 족속에게 넘겨짐을 당하게 되었을 때에 야빈 왕이 철병거 900대를 앞세우고 이스라엘을 점령해서 이스라엘을 식민지를 삼아가지고 그들을 학대했는데, 그 학대가 너무나도 심하다가 보니까 20년 동안의 고통을 당하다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사사기 말씀을 보다 보면은 야, 우리 하나님은 정말 자존심도 없다. 왜? 그렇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등돌리고 우상을 섬기던 자들이 학대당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기만 하면 또 하나님께서 다른 사사들을 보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의 사사는 특별한 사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5절에 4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한 여인의 평범한 아내가 하나님의 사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사람을 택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구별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택하고 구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여인, 이 사사는 사사이면서 동시에 어떤 일을 하던 사람이었냐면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예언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던 여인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사인 드보라를 하나님께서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로 했는데 전쟁에 직접 내보낸 것이 아니라 바락이라는 사람을 부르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라고 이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락이라는 이름의 뜻은 번개라는 이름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재빠르고 얼마나 용맹한 사람이었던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재빠르고 용맹한 사람이 여선지자 드보라에게 뭐라고 말을 하냐면, 바락이 이르되 8절 말씀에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드보라가 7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가나안과 야빈의 900대의 철병거를 이 바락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바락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드보라여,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내가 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어떻습니까? 바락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바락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드보라가 9절에서 말합니다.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락이 분명히 전쟁의 수장이 되어져서 전쟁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쟁을 치르고 피를 흘리는 그 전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겠지만은 그 영광이 자신의 것이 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상급이 자신의 것이 되지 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했을 때 여러분들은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만 손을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여러분들 그 싸움에서의 수장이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야 그 영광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그 상급을 하나님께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 그 상급은 사람들의 것이 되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결국은 여러분들 바락이 드보라와 함께 올라가게 되었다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막대기 하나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블레셋의 600명의 군사들을 쳐부실 수 있는 능력을 주시게 되겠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900대의 철병거를 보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복이 임할 수도 있고 화가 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붙드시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막대기 하나라도 원수를 물리치는 놀라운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수들을 넘겨주실 때에는 사람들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손에 넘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하나님만을 붙잡으시고 담대히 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상급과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 자신이 누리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붙드시고 우리의 가정을 책임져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 우리 가정에 드리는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임마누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열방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에훗의 밑에 있을 때에는 80년 동안 이스라엘의 평강이 있었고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겼지만 에훗이 떠난 다음에는 그들이 즉시로 하나님을 배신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 아버지 하나님이여 왕 야빈의 손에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는 막대기 하나로도 원수를 물리칠 수 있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게 되면 철병거 900대를 보내시는 두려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깨닫고 늘 우리의 삶이 평탄하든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든지 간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담대히 나가 믿음으로 싸우라 명령하시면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광을 사람에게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여당의 국가 아버지 하나님의 대통령 후보도 결정되어졌고 야당의 대통령 후보도 결정되어졌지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혼란스럽고 누구를 대통령으로 선출해야 할지 몰라서 마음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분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정치적인 일로 인하여 서로를 원망하거나 미워하거나 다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며 하나님께 분별력을 구함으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지혜로운 대통령, 자비로운 대통령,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이 땅을 미래로 이끌어갈 수 있는 진정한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위드 코로나 정책을 펼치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안정적으로 위드 코로나 정책을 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접종하게 해 주시옵시고 치료약도 도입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19에서 우리가 하루속히 완전히 벗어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젊은이들도 안심하고 교회에 나와서 예전처럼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들을 구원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코로나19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이 땅의 백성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코로나19의 질병 가운데 낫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재정적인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 구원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임마누엘교회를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임마누엘교회를 주님의 두 손에 올려드리오니 우리 임마누엘교회를 주님께서 받으시고 주의 품에 꼭 안아주시옵소서. 자비와 용서와 긍휼의 강물이 흘러 넘쳐나는 사랑으로 하나 되는 임마누엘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라나며 선교로서 힘차게 뻗어갈 수 있는 임마누엘교회의 표어가 우리 교회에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수가 더해지며 부흥하는 임마누엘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열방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을 축복하며 기도하오니 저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원수마귀가 저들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며 사단의 모든 권세에서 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현지에서의 가정과 모든 현지에서 돕는 이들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시고 합력하여 온전히 선을 이룰 수 있는 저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귀한 성도들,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30배로 60배로 100배로 주님이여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우리 예수님이여, 임마누엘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날개를 펼치시고 오늘도 주의 날개로 보호하시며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들의 삶을 지켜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